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꿈꾸는 엄마들, 베러맘 라디오입니다. 저녁 먹고 들어갈게. 남편의 말에 짜증이 납니다. 그런데 집에 가고 있어. 아, 저녁 안 먹었어. 이 말에도 짜증이 납니다. 참 이상합니다. 저녁을 먹고 올 때는 늦게 오니까 짜증이 나고, 저녁을 먹지 않고 올 때는 저녁상을 차려야 하니까 짜증이 납니다. 이래도 짜증, 저래도 짜증내는 아내 모습에 남편 또한 짜증이 나겠지요. 도대체 뭐가 문제고 어디서부터 엉켰을까요? 그래도 참 다행인 건 항상 짜증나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. 내 기분이 괜찮을 땐 남편에게 맛있게 저녁 먹고 와 라고 말하고, 알았어, 저녁상 차려놓을게 라고 말하게 될 때도 있으니까요. 왜 아내인 나는 두 얼굴을 가지고 있는 건지, 결혼 전과 결혼 후에 남편을 대하는 내 모습이 왜 이리도 달라졌는지, 정말 아이 때문인지 변한 내 마음 때문인지, 그것도 아니면 너무나 불균형한 내 호르몬 때문인지 궁금합니다. 남편에 대한 레이더를 좀 곧고 넓고 따스하게 세워야겠습니다. 저녁을 먹고 오든 안 먹고 오든 남편 또한 오늘 하루를 나를 위해서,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열심히 살았을 테니까요. 엄마에게 남편이란 있어도 짜증, 없어도 짜증, 일찍 와도 짜증, 늦게 와도 짜증, 아이를 잘 봐주면 흐뭇, 아이를 눈으로만 보면 실망.
결혼 전엔 나의 남자, 결혼 후엔 나의 반쪽, 엄마가 되기 전엔 나의 단짝, 엄마가 되고 나선 아이 아빠. 좋을 땐 한없이 좋다가 싫어지는 건 한순간인 사람. 편할 땐 또 한없이 편하다가 불편해지는 것도 한순간인 사람. 보고 싶을 땐 미치도록 보고 싶다가도 꼴 보기 싫을 땐 정말 보기 싫은 사람. 내 편이 되었다가 남의 편이 되었다가 내 편처럼 말하다가 또 남의 편처럼 말하다가 내 편인 줄 알았다가 남의 편인 걸 깨달았다가 내 편이랬는데 알고 보니 남의 편인 걸 알게 되었다가 내 편인 듯 내 편 아닌 내 편 같은 남자. 그러면서 남의 편인 듯 남의 편도 아닌 남의 편 같은 남자. 최고의 술친구, 최선의 야식 배달원, 최대의 잔소리꾼, 최소의 짐꾼, 최악의 훼방꾼. 나를 만난 희대의 행운아. 아이 키우기 전엔 전화 한 번 오면 고맙고 전화를 안 해주면 내가 하고 전화를 놓치면 너무 속상했던 사람. 아이를 키운 후에는 전화 한 번 오면 아이 얘기, 전화를 안 해주면 아이한테 시키고, 전화를 놓치면 아이를 핑계대는 사람.
옆에 계속 붙어 있으면 짜증나고 멀리 계속 떨어져 있으면 더 짜증나고 막상 눈앞에 없으면 허전하고 깜짝 눈앞에 나타나면 반짝 반갑고 계속 말을 걸면 귀찮다가도 계속 서로 말을 안 하면 부담스러운 이상한 존재.